안녕하세요. 컴퓨터 닥터맨 씨디맨입니다. 이번 시간에는 짐벌을 하나 소개하려고 하는데요. 이 제품은 어, 제 구독자분 중에 한 분이 직접 제품을 구매를 해서 저한테 리뷰 요청을 하기 위해서 잠깐 보내준 제품이에요. 이 제품을 열어보고 어, 사용을 해봤는데 제가 기존에 사용하고 있던 짐벌에 비해서 어, 성능도 조금 더 좋고 가격도 생각보다 괜찮은 제품이었습니다. 그걸 좀 소개하려고 해요. 일단 짐벌을 좀 보면은 제가 그 전에 사용하고 있던 거는 네, 스무스 큐입니다. 스무스 큐인데 어, 이 제품과 일단 처음에 딱 외형을 봤을 때 차이 나는 부분은 이 안 부분, 네, 이 위쪽 부분도 어, 얘는 이제 금속인데 얘는 금속으로는 되어 있진 않아요. 속은 어떤지 모르겠지만 일단은 외형은 그렇습니다. 그래서 무게가 조금 가벼울 것 같은데 실제로 들어보면 그렇게 가볍지는 않아요. 약간 무게가 있습니다. 그러니까 그만큼 좀 튼튼하게 잘 지지할 수 있는 형태로 되어 있다는 거죠. 크게 하나 차이 났던 거는 어, 이 제품 같은 경우에는 어, 디제이아이 모바일 같은 경우도 마찬가지고 이, 이걸 돌려서 이걸 늘리고 줄이고 하게끔 되어 있습니다. 네, 이 부분을 돌려서 이렇게 줄이고 하게끔 되어 있는데, 또 문제가 얘는 이렇게 늘리고 난 다음에 돌리면 이거 걸려요. 이렇게 걸립니다. 그쵸? 걸리는데 그래서 실제 보관할 때는 줄여야 돼요. 이렇게 줄여야 됩니다. 근데 이 제품 같은 경우에는 어, 늘리고 줄이는 부분에 대한 뭐 이렇게 볼트 같은 게 없고요. 그냥 누르면은 조여지고 당기면은 늘어나는 형태도 있습니다. 그러니까 애초에 그래서 조이는 부분이 없고요. 이 부분, 네, 스마트폰을 가로 놓거나 세로 놓을 때 돌리는 부분도 어, 뭔가 조여지는 부분이 없어요. 그냥 돌리면 됩니다. 네, 이게 장점 중 하나라고 하더라고요. 늘려도 걸리지 않아요. 네, 걸리지 않습니다. 그래서 어, 좀 그 휴대하다가 사용할 때 이렇게 뭐 펼치거나 그런 식으로 한 그 별도의 과정 같은 게 없는 게 장점이고요. 근데 한 가지 단점이라고 하면은 제품을 구매했을 때 뭐 따로 가방 같은 게 안에 들어있질 않아요. 스무스 큐 같은 경우는 가방이 있어서 이렇게 놓고 다니기가 조금 쉬운데 얘는 이제 그런 가방 같은 게 생략되어 있는 것 같아요. 외형을 보면은 네, 이 부분에 스마트폰을 올려, 올리도록 되어 있고요. 이 부분은 이제 늘리면 늘어나고 줄어드는 형태도 있고, 이 부분이 고무, 이렇게 부드러운 고무로 되어 있어서 스마트폰을 이제 긁히지 않고 올려놓을 수 있습니다.
노트 에잇도 케이스를 입힌 상태로도 충분히 어, 들어가는 사이즈이고요. 근데 너무 큰, 뭐 예전에 나왔던 레노버 태블릿, phablet이라고 하죠. 네, phablet 중에 좀 너무 큰 것, 큰 것 같은 거는 이제 안 올라가요. 스마트폰 중에 이제 좀 작은 사이즈들은 다 사용 가능하고, 스마트폰 조금 무거워도 다 사용 가능합니다. 이 부분에 따로 단자를 연결하게끔 되어 있지는 않은데 충전하면서 사용할 수 있도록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이쪽 부분에 보면은 단자가 있는데 유에스비 단자가 있습니다. 케이블에 보면은 이 부분과 스마트폰 연결시키는 부분이 있어요. 그래서 연결시키면 충전하면서 사용 가능합니다. 근데 이것도 장점이 될 수도 있는데 단점이 될 수 있는 거는 전용 케이블을 연결시켜야지만 이쪽 그 마이크로 유에스비 단자거든요. 그래서 전용 케이블 연결시켜야지만 충전됩니다. 물론 케이블은 들어있고요, 속에. 다른 그 스무스 큐 같은 경우에는 네, 이 부분에 보면은 유에스비 단자가 있어요. 그래서 이걸 연결시킬 수가 있습니다. 근데 얘는 이제 전용 케이블을 써야 된다는 거죠. 그리고 이 제품의 컨트롤러를 보면은 여기 이제 사방향 버튼이 있는데 동시 조정이 됩니다. 그러니까 왼쪽 위로 대각선 위로 올리면은 그러니까 왼쪽으로 돌면서 어, 위를 바라보게 되겠죠. 음, 네, 그런 식으로 동시에 조작이 가능해요. 그래서 이걸 이용해서 버튼 조작이 가능하고, 전원 켜는 버튼과 방향을 고정시키는 버튼이 아래쪽에 있습니다. 그 아래에는 사진 촬영과 동영상 녹화가 가능한 버튼이 있는데, 한번 짧게 누르면 사진을 촬영하고요. 뭐 느낌상으로는 약간 일 초, 이 초 누르고 떼면 동영상 촬영 시작하고 다시 누르면 동영상이 꺼져요. 이 버튼 하나로 사진 촬영과 동영상 촬영 가능하도록 되어 있고, 측면 부분에는 네, 유에스비 단자가 있는데 이걸 이용해서 이 본체를 충전할 수가 있습니다. 오른쪽에 네, 그 디지털 줌으로 확대 축소가 하게끔, 이건 전용 앱을 설치해야 돼요. 하게끔 되는, 어, 버튼이 있고, 앞쪽 부분에는 이렇게, 어, 슈팅 버튼 같은 게 있는데, 이게 디제이아이에 있던 기능과 거의 같아요. 그래서 만약에 동영상 촬영하고 있는 도중에 만약에 어떤 부분의 특정, 어, 사물에 포커스를 갑자기 고정시키고 다른 곳을 틀어서 보고 싶을 때, 그러니까 이렇게 이 상태로 제가 좀 이따 보여드리겠지만 이 상태로 버튼 누르면 이게 화면이 돌아가지 않아요. 제가 이게 분명히 꺾, 꺾으면 이쪽으로 돌게 돼 있거든요. 돌게 돼 있는데 꺾어도 돌지 않고 한쪽을 고정시키도록 하는 그런 기능할 때 이 버튼 이용할 수가 있습니다. 근데 이 제품의 가장 큰 특징 중 하나가 이게 좀 그 셀카봉처럼 쓸 수 있도록 돼 있어서 조금 높은 위치에서도 촬영이 가능해요. 이 보면 이렇게 꺾지 말라고 돼 있는데, 비틀지 말라고 돼 있는데, 이 부분을 위쪽을 잡고요. 늘리면 이게 늘어납니다. 셀카봉처럼 이렇게 늘어납니다. 그러니까 다른 들 다른 제품들에 비해서 훨씬 더 어, 높은 위치에서 손잡이 한다고 치면은 이 위치죠. 더 높은 위치에서 촬영이 가능하도록 돼 있어요. 그래서 어, 셀카를 찍거나 동영상 촬영할 때 이제 좀 사람들 앞에 군중이 많을 때 좀 높은 곳에서 아래를 바라보면서 찍고 싶을 때 이걸 이용할 수가 있습니다. 그럼 실제로 한번 사용을 한번 해볼게요. 스무브 앱을 설치를 하면은, 어, 이렇게 연결시킬 수가 있는데요. 처음에 뭐 와이파이를 찾는 것처럼 이렇게 모양이 되어 있었는데 일단 연결되는 게 블루투스로 연결됩니다. 연결되고 나면 제가 움직이고 있는 방향과 상관없이 고정이 돼서 이런 식으로 네, 사용할 수 있는 게 보여요. 이게 짐벌의 장점 중 하나인데, 만약에 촬영하고 있는 도중에 어떤 사물을 촬영하고 있는 도중에 제가 뭐 이렇게 움직이거나 하더라도 이게 크게 막 흔들리지 않고 일정하게 밸런스를 잡는 동영상을 촬영하는 걸 도와줍니다. 그리고 만약 손목을 왼쪽으로 꺾으면 왼쪽으로 돌아가고요. 오른쪽 꺾으면 오른쪽 돌아갑니다. 근데 전원 버튼 부분을 한번 누르면 고정이 돼요. 그러면 제가 돌려도 비틀고 있는데도 가운데만, 앞부분만 응시를 하고 있죠. 즉 고정할 수가 있습니다. 버튼 누르면은 해제할 수 있고요. 제가, 어, 위, 그러니까 아래를 바라보고 싶으면 아래쪽, 아래쪽으로 당기면 아래를 바라보고요. 위로 올리면 위를 바라봅니다. 그리고 왼쪽 돌리면 왼쪽으로 돌고 오른쪽 돌리면 오른쪽으로 돌아요. 근데 이 제품의 한 가지 단점이 있는 게, 어, 이게 돌아가다가 한쪽 턱에 걸립니다. 예를 들면 이렇게 계속 돌려볼게요. 계속 돌리면 이 부분에서 걸려서 툭 하고 안 돌아가요. 지금부터 이제 안 돌아갑니다. 그러니까 반대로 돌릴 수 있죠. 그러니까 한쪽 부분에, 어, 모터가 턱이 있어서 이 부분에서 더 돌아가진 않아요. 그러니까 삼백육십 도로 돌고 더 돌릴 수는 없어요. 근데, 어, 이전에 나왔던 이제 스무스 큐 같은 경우에는 제가 지금 돌리고 있죠. 돌리고 있는데 이게, 이게 턱이 없어요. 이 부분에 턱이 없어서 지금 제가 전원 켜고 돌려야 되는데 일단은 돌려보면은 계속 돌아가요. 이런 식으로. 네, 계속 돌아갑니다. 그래서 그 만약에 제가 고정된 장소에 있고 계속 한 방향을 돌려서 만약에 조금 특이한 동영상 찍고 싶을 땐 스무스 큐는 가능한데 얘는 안 돼요. 그러니까 돌다가 턱에 걸려서 더 이상 안 돌아간다는 거죠. 물리적으로 고정되어 있기 때문에 그 부분에 제한이 있습니다. 음, 그리고 그 앱을 실행했을 때만 이제 디지털 줌이나 동영상 촬영 버튼 눌렀을 때 촬영 그런 게 가능해요. 전용 앱을 써야 된다는 거죠. 근데 전용 앱을 쓸 때 장점 중에 하나가, 어, 예를 들면 얼굴을 따라가거나 그런 기능들이 있습니다. 얼굴을 따라가는 기능이 있는데 지금 왼쪽에 지금 팔로우 기능을 지금 오프되어 있는데요. 선택하시고, 어, 페이스 팔로우를 선택해 줍니다. 이렇게 선택하고 그 얼굴을 인식을 해요. 이렇게 얼굴 인식합니다. 앞에 저는 사진을 뒀는데 예를 들면 이게 왼쪽으로 움직이면은 왼쪽으로 따라가고요. 지금 사람이 동시에 두 개 인식하면은 그쪽 따라가기도 합니다. 사람이 아닌 걸 인식하면 또 이제 이쪽을 따라가겠죠. 이쪽으로 제가 오른쪽으로 움직이면 얘도 오른쪽으로 돌아요. 이렇게 이렇게 이렇게.
돕니다. 왼쪽 가면 또 왼쪽으로 따라오고요. 이 반응 속도는 생각보다 빠른 편이고요. 잘 인식합니다. 생각보다 잘. 그러니까 얼굴 인식 기능을 쓸 때 괜찮은 게 뭐냐면은, 이게 특정 사물을 다시 선택하고 이렇게 그건 안 되는데, 예를 들면 제가 혼자 저를 촬영할 때, 예를 들면 여기 삼각대 고정시킬 수 있거든요. 아래쪽에 보면 삼각대 고정할 수 있는 홀이 있어요. 그래서 이걸 걸어 놓고 제가 촬영 시작을 눌러 놓고 제가 앞에 가서 뭐 이렇게 말을 하거나 합니다. 근데 오브젝트를 선택하는 걸 해보면 혼자서는 선택할 수가 없어요. 제가 여기서 선택하고 제가 저 앞에 갈 수가 없으니까 그런 문제점이 있는데, 얼굴 인식을 해두면 제가 앞에서 갑자기 서서 말을 하더라도 얘가 이제 얼굴을 따라오고, 제가 왼쪽으로 움직이면은 얘가 왼쪽으로 따라오면서 찍고, 오른쪽 움직이면 또 오른쪽 따라가면서 찍기 때문에 저 혼자 저를 촬영할 때도 편리하게 찍을 수 있다는 거죠. 그런 기능이 있습니다. 그리고 지금 보면 지금 얼굴 인식을 일단 잠깐 좀 꺼놓을게요. 꺼놓고, 아, 이제 보면 오브젝트 선택하고 이제 따라가는 기능이 있는데 이것도 한번 해볼게요. 이렇게 해서 선택 가능해요. 이런 식으로 선택하면 이 부분 선택이 되고 이걸 인식을 하는 것 같아요. 이렇게 하면 이걸 따라가자. 오른쪽 가면 또 이걸 따라가고, 이런 기능을 쓸 수가 있습니다. 전용 앱을 설치했을 때 일단 좀 잠깐 꺼놓을게요. 보면 삼백이십 도 이렇게 움직이도록 되는데 풀 팔로우가 있는데 이걸 선택하면은 제가 움직이는 방향으로 돌아가요. 예를 들면 아래쪽을 보면 아래쪽으로 가고요. 위로 움직이면 위를 바라봐요. 얘를 제가 더 꺾으면 더 위를 보겠죠. 왼쪽 돌리면 왼쪽을 보고, 오른쪽 돌리면 오른쪽을 봅니다. 네, 이런 식으로 해서 제가 만약 동영상 촬영할 때 저를 계속 시선을 따라오는 형태로, 그러니까 이것도 조작하고 싶지 않다, 이제 괜찮다, 다 모든 걸 따라오게 하고 싶다 할 경우에는 저걸 켜두시면 따라와요. 저는 이제 이걸 다 끄고 임의로 조정 한번 해보겠습니다. 그리고 이제 모드는 여기 보면 노멀 모드가 있고요. 네, 파노라마가 있고 타임랩스가 있고 노멀이 있습니다. 근데 파노라마는 별로 권장하고 싶진 않아요. 막상 찍어보면 이게 제가 임의로 돌리거나 아니면 제가 이렇게 돌리면 되거든요. 돌리면 파노라마를 사진 하나 합쳐주는데, 이거는 카메라에 있는 파노라마 기능을 쓰시는 게 좀 더 좋을 것 같아요. 왜냐면 느려요. 그 결과물을 만드는 속도가 너무 느려서 한참 이걸 들고 있어야 되더라고요. 그래서 제 느낌으로는 막 다른 촬영을 빨리 해야 되는데 그게 너무 시간이 많이 걸려서 아, 버튼을 막 다른 걸 누르게 되더라고요. 그래서 파노라마는 별로 권하고 싶진 않고, 타임랩스는 선택하면 한쪽 방향으로 계속 천천히 돕니다. 계속 천천히 계속 움직이면서 어, 그 어떻게 보면 사진을 계속 이어져서 움직이는 동영상처럼 만들어줍니다. 그래서 되게 멋진 동영상을 만들 수 있고요. 타임랩스를 만들 때는 반드시 삼각대 등에 고정시켜서 올려놓고 촬영하는 게 좋습니다. 왜냐하면 길게 촬영해야 되기 때문에.
일단은, 어, 저는 노멀로 일단 잠깐 둘게요. 사진을 찍고 싶은 경우에는 여기 사진 촬영 버튼을 한번, 한번 가볍게 누르면 사진을 찍습니다. 근데 이걸 들고 사진을 찍을 일은 많지는 않을 것 같아요. 이걸 들고 다니면서 동상을 찍고 싶기 때문에 이걸 쓰는 거기 때문에 이렇게 버튼을 잠깐 눌렀다가 떼면은 동상을 촬영을 시작합니다. 자, 시작하고 다시 눌렀다가 떼면은, 어, 동상이 멈추게 돼요. 음, 제가 그 전에 찍었던 동상을 한번 좀 보여드릴게요. 걸어가면서 제가 짐벌을 이용해서 동영상 촬영한 게 있는데 한번 재생을 한번 해볼게요. 보면은 손으로 들고 동상을 만약에 촬영한다 하면은 계속 이렇게 위아래로 흔들거리는 동상을 찍을 수밖에 없습니다. 아무리 손을 들고 조심히 움직이면서 촬영한다고 해도 그렇게 촬영될 수밖에 없는데, 어, 이걸 이용해서 촬영하면은, 어, 아주 부드럽게, 네, 제가 뭔가 이렇게 짐, 짐벌을 사용했다는 느낌이 확실히 들 정도로 이렇게 부드럽게 움직이면서 촬영된 동상을, 어, 찍을 수가 있어요. 초보자도 아주 쉽게 이런 영상을 찍을 수 있다는 장점이 있는 거죠. 이 제품의 장점을 보면은 앞쪽에는 이 버튼이 있어서 제가, 어, 촬영하고 있는 도중에 갑자기 시선을 고정시키고 싶을 때 오른쪽 돈다거나 왼쪽 돌아도 앞쪽을 이렇게 잡아주는 기능, 놓으면은 갑자기 왼쪽으로 탁 움직이겠죠. 이런 식으로 일부러 특정 부분을 고정시켰다가 움직이게 하는 효과를 줄 수도 있고요. 아니면은 제가 움직이다가 어떤 포커스에 잠깐 고정시켜서 그 부분만 집중적으로 찍고 싶을 때 잠깐 잠깐 고정할 수 있는 기능이 있기 때문에 무척 유용하게 쓸 수 있었습니다. 어, 그리고 사용하고 있는 도중에도 만약 필요하다면은 이렇게 늘려서, 어, 더 길이를 길게 이렇게 만들어서, 어, 좀 더 위에서 아래를 바라보면서 찍는다거나 그런 식으로 제가 편하게 찍을 수 있는 점, 네, 그런 게 좀 괜찮았어요. 어, 근데 이것도 단점이 있다면, 네, 아까 얘기했던 것처럼, 어, 그 회전축에서 이 부분이 턱이 있기 때문에 삼백육십 도로 동작하고 난 다음에, 어, 그 다음부터 이제 더 돌지 않는 부분 때문에 만약에 계속 한쪽 방향으로 돌면서 특별한 영상을 찍고 싶은 경우에는 좀 제한이 생깁니다. 그래서 계속 돌릴 때, 어, 이 부분 턱이 있다는 거는 좀 생각하고 돌려야 되고요. 어, 배터리 시간이나 그리고 그 이렇게 스마트폰 이렇게 보면은 이게 가운데 축이고, 그쵸? 그리고 스마트폰 가운데 축은 이 정도 있는데, 그래서 케이스까지 입혀놔서 꽤 무거워요. 스마트폰이 꽤 무거운데, 그럼에도 이쪽 끝으로 좀 옮겨서 달아봤는데 그래도 이 무게를 잘 견디더라고요. 그래서, 어, 생각보다 좀 되게 튼튼한? 튼튼한 이미지를 좀 많이 받았어요. 이게 하다가 갑자기 힘이 없어서 이게 축 처지거나 이제 그런 걸 못 봤거든요. 얘가 잘 견딥니다. 네, 중앙도 잘 잡아주고요. 그래서 가격 대비 성능으로 봤을 때는 상당히 좀 괜찮은 제품이 아닌가 좀 생각 드네요.
사용하면서 다른 스마트폰을 같이 충전하거나 그런 기능도 쓸 수 있는 것도 괜찮았고요. 이게 실제 사용해 보면은 다른 케이블 연결시켜서 연결하는 타입들은 전용 케이블 아닌 경우에 이쪽 부분에 충전해야 되는데, 그러면 스마트폰을 더 왼쪽으로 밀어야 되거든요. 근데 그걸 막기 위해서 반대로 돌리는 경우도 있어요. 그러면 축이 더 흔들립니다. 그래서 이쪽 케이블을 연결시키면은 어, 너무 한쪽으로 무게가 이렇게 가다 보니까 이렇게 스마트폰 무게를 못 견디고 무너지는 경우도 가끔 있는데, 얘는 이제 충전하면서 사용하는 것도 이제 그런 부분에 대한 문제가 없다는 거, 네, 그런 부분 좀 괜찮은 것 같아요. 음. 요즘 이제 어, 꽃 구경도 많이 하고 야외에서 좀 괜찮은 동영상을 좀 쉽게 찍고 싶은 분들이 많은데, 어, 그런 분들 그리고 또 방송하시는 분들 한번 사용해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네, 스무브 모바일에 대해서 좀 살펴봤습니다. 네, 이상입니다.